우리 이천이십이 년 어, 처음 이렇게 청소년부, 아름다운 청소년부 예배에 오신 여러분들 너무나 환영하고 축복합니다. Just Do It 수련회에 오신 여러분 환영합니다. <laughs> 네, 오늘 예복데이인데요. 그리스도인으로서 살아가는 어, 기독학생으로서의 정체성을 다시 한번 새기고자 예수님께서 우리를 위하여 오셨고 우리를 구원하러 오신 구원자이심을 어, 생각하고 기억하는 주님께서 부활하셨습니다. 아멘.
Only you.
오늘 주님이 탄생하신 날입니다. 우리 기뻐함으로 함께 찬양하며 나아갑시다. 이 지금 처진 분위기를 박수 한번 치고 갑시다. 다시. 와. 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여러분 안녕하세요. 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여러분 안녕하세요. 여러분 안녕하세요. 여러분 안녕하세요. 노푼트 광성교회, 노푼트 광성교회, 노푼트 광성교회 아름다운 청소년부에 오신 여러분을 너무나 환영하고 축복합니다. 여러분을 환영합니다. <laughs> 앞에 우리 손 한번 흔들어 줄 수 있어요? 여러분 사, 나 살아있다 하고 그냥 손 좀 흔들어 줄 수 있어요? 아, 안녕. <laughs> 안녕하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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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laughs> 인사도 하고, 네. 그래야 되지 않겠습니까? <laughs> 네. <laughs> 나 좀 쳐다봐줘. <laughs> 안녕. <laughs> 안녕. 안녕. 와. <laughs> 고맙습니다. <laughs>
나를 부르신 주가 이루어주시네. 잠시 넘어지더라도 붙잡아 주시네. 나의 걸어가는 길 늘 동행하시네. 혼자라 생각했던 삶 늘 함께 하셨네. 찬양해, 나 찬양해. 언제나 어디서나 부르신 그 뜻대로 나를 지으신 주의 뜻대로 나 찬양해. 영원토록 노래하네. 나를 부르신 대로 주를 찬양하며 살아가. 주의 사랑 노래하리라. 영원토록 노래하리라.
하리라. 찬양 높이 계신 주께 우리 맘을 열어 높여 모든 영광 돌리세. 주 사랑하는 자 다 주께 나와 높이세. 주 내 영원해. 찬양 높이 계신 주께
우리 맘을 열어 높여
모든 영광 돌리세. 주 사랑하는 자 다 주께 나와 높이세. 주 내 영원해. 주님이 영원 영원히 우리와 함께 하십니다. 우리의 삶에 함께 하시는 주님이 오늘 이 자리에도 일하시며 동행하시며 함께 하십니다. 할렐루야.
박수 한번 같이 쳐볼까요? 우리 오늘 이 자리에 모인 친구들아 고마워. 환영해. 네. 아이, 좋습니다.